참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거짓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오늘날 세상의 각, 각 교파들은 예수만 믿으면 의로워져 구원받는다는 교리, 즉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교리들을 열심히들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교파들이 거의가 다 잘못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이 시간에 성경에 나타난 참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하여 증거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현대 교회들은 거의들 주장하기를 성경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고 말씀하셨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고 말씀하셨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 그러므로 구원은 우리가 비록 죄가 있더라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예수님의 의의 두루마리로 감추고 둘러싸서 모두 데려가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죄와 결함이 많은 사람들도 모두 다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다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단으로부터 나와 온 세상에 널리 퍼진 거짓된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의 교리들입니다. 물론 예수께서 처음 지구에 초림하여 오셨을 때에는 의인을 부르러 오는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그것은 죄악에 빠진 죄된 인간들을 그대로 하늘로 데려가시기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부르사 하나님을 꼭 닮은 의인으로 변화시킨 후 이들을 하늘로 데려가시기 위하여 죄인들을 부르러 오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두 번째 지구에 재림하여 오실 때에는 죄인을 부르러 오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완전한 의인들만 데려가시기 위하여 두 번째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그리고 그 외의 모든 죄인들은 다 멸망시키시기 위하여 오시는 것입니다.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치 않은 죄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유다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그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 지구를 정하게 하사 알곡 의인은 모아 곡간 천국에 들이고 쭉정이 죄인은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 이것이 예수께서 두 번째 오셔서 하시는 일입니다. 성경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신 것을 로마서 삼 장 십 절, 죄악으로 추락하여 떨어진 흑암 세상에 아직 구세주를 주시지 않으셨을 때의 상태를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하나도 없는 흑암 세상에 구세주가 나타나심으로 모든 죄인들은 누구든지 원하기만 하면 흠없는 의인이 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사람 바울 사도는 말하기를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까지 죄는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는 의인이 되라. 너희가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며 디모데전서 육 장 십사 절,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 며 기다려야 한다고 당부당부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재림 시에는 죄의 흠이나 점이 있는 자들은 결코 하늘에 데려가지 않고 이 땅에서 멸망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류의 원수 사단은 오늘날 이 땅의 하나님의 자녀들을 멸망시키기 위하여 거짓된 종교가들의 입술을 통하여 성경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하였으니 우리는 모두 다 죄인들이다. 사람이 완전한 의인이 되기란 불가능하다고 계속 주장하게 합니다. 그는 사도 바울의 같은 입술로 증거한 말씀, 우리 주 예수 재강림 시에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의인이 되라. 디모데전서 육 장 십사 절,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 라는 말씀들은 감쪽같이 빼놓고 계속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우리 모두들은 다 죄인들이다 란 말만 주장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여금 계속 죄된 상태에 머물도록 하여 멸망당하도록 하기 위한 목적으로 백성들을 기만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온 지구상 각 교파에 퍼진 치명적인 오류, 거짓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교리인 것입니다. 품성의 불완전은 죄다. 인생의 수확은 품성이요, 품성은 내세에 있을 운명을 결정한다. 어떤 사람이 비록 신학교를 두 군데 나오고 박사학위를 두 개 받고 교회를 열 군데 세우고 전도 집회를 백 군데를 하고 책을 열 권을 쓰고 사역을 오십 년을 했는데도 중생과 성화된 하나님의 품성이 나오지 않았다면 그 사람은 구원과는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혹 어떤 사람은 신학교도 못 나오고 박사 학위도 교회 개척도 전도 집회도 책도 사역도 하지 못했는데도 조용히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중생 성화된 하나님의 품성이 나왔다면 그 사람은 구원받는 것입니다. 구원은 지위와 공로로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직 인간이 구원받는 것은 변화된 품성뿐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총수확은 품성이요, 그 품성은 내세에 있을 영원한 운명을 결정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흘러가는 모래같이 없어지겠지만 흠없는 품성을 소유한 자는 영원 무궁토록 남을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의인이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니라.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삼 절. 우리의 품성 가운데 점이나 흠이 있는 한 우리 중 아무라도 하나님의 인을 결코 받지 못할 것이다. 권면 이 장 오백구십육. 단 한 개의 결함일지라도 이를 극복하지 않고 배양하면 그에게 거룩한 도성에 들어가는 문을 닫게 한다. 하늘에 들어가는 자는 점이나 주름이나 또는 아무 그러한 것이 없는 품성을 가지지 아니하면 안 된다. 어떠한 것을 물론하고 더러운 것은 결코 거기 들어갈 수가 없다. 모든 구속받은 무리 중에는 한 사람도 결함 있는 자를 볼 수 없을 것이다.
원수 사단은 지금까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우리는 모두 죄인이요 사람은 도저히 완전한 의인이 될 수가 없다고 계속 주장하여 왔지만 이제 잠시 후에는 보라, 의 죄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라고 외칠 때가 올 것입니다. 그것은 하늘에 헤일 수 없이 많은 성도들이 승천하여 운집하였을 때 그곳에 있는 모든 구속받은 무리 중에는 한 사람도 죄의 결함이 있는 자는 볼 수 없게 되었을 때 보라, 죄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라고 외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 거룩한 무리들 가운데 서기 위하여서는 세상의 죄와 상관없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죄인은 결코 승천하지 못할 것입니다. 죄인은 예수께서 오실 때에 불에 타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혹자는 말하기를 나는 안식일과 주일을 잘 지켰고 십일조와 연금도 잘 바쳤고 남에게 거짓을 행치 아니하고 정직하게 살아왔다. 내가 무슨 죄가 있나? 나는 또한 성전 교회 짓는데도 수천만 원씩 바쳤다. 내가 무슨 죄가 있나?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사람이 하늘로부터 최종적으로 정죄를 당하게 되는 것은 안식일과 주일과 십일조와 돈 잘 낸 것이 죄와 의를 판가름하는 것이 아니요 최후의 정죄는 오직 한 가지뿐. 품성의 불완전은 죄라는 선고로 결정 지어지는 것입니다. 품성이 하나님을 닮지 못하고 마귀를 닮은 것이 큰 죄인 것입니다. 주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도덕적으로 완전하기를 요구하신다. 그러므로 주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오직 변화된 품성뿐인 것입니다. 양심의 율법, 생각으로도 구세주께서는 시험하는 힘에 굴복치 않으셨다. 이런 상태는 승천할 신자들에게 반드시 나타나 보여야 한다. 우리가 아무리 비밀리에 악한 생각을 사랑하고 마음에 품는다 할지라도 그것은 죄가 아직도 마음을 지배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우리가 마음속에 가진 더러운 마음을 품어도 옆에 있는 사람은 알지 못하나 예수님께서는 아시고 데려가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옳다 인정하심을 받는 것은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 십계명은 양심 안에서 지키는 양심의 율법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살인죄는 사람을 꼭 죽여야 살인죄가 되는 것이 아니요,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왜냐하면 미움이 쌓이고 거듭되다 보니 결국 사람을 죽이게 되는 것이므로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을 품은 자는 이미 살인한 자입니다. 그래서 간음죄 역시 나타난 행동에 앞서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라고 예수께서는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옛날 성현은 말하기를 군자는 행어탁지라도 불능 염난기심인이라고 하였는데, 군자는 아무리 더러운 곳을 다닐지라도 전혀 죄와 상관이 없이 마음을 더럽히지 않고 살 수 있다고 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참 의인인 것입니다. 아무리 머리를 깎고 산속에 혼자 들어가 있다 하더라도 생각이 깨끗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계명은 양심 속에서 지켜야 할 양심의 율법이므로 예수님과 같이 하늘로 승천할 자들은 선한 양심과 거룩한 생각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그것은 오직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임재하여 오실 때만이 가능하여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